저는 매달 100km 이상씩 4년간 뛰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간에요. 러닝을 4년간 계속 이어오다 보니까 많은 변화들이 생기더라고요. 매일 러닝을 하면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서 뭐 인생이 바뀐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직접 4년간 러닝을 꾸준히 하면서 겪었던 많은 변화들 중에서 가장 체감되는 5가지 정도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체력이 올라가면 삶이 여유로워집니다. 예전에는 출근만 해도 피곤하고 퇴근하고 돌아와도 소파에서 핸드폰만 하다가 그대로 침대로 가서 잠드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러닝을 꾸준히 하니까 퇴근 후에도 무기력하지 않고 하루 업무를 마치고 러닝까지 어떻게 하나 싶은데 오히려 러닝을 하고 나면 개운해지고 기분이 리프레시가 됩니다. 침대에 누웠을 때 바로 꿀잠 자는 건 기본이고요. 아침에 눈도 잘 떠지고 업무할 때 머리 회전도 훨씬 기존보다 빨라졌습니다. 퇴근 후에 집에 돌아와서 육아까지 하더라도 체력이 남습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것이 선순환 구조로 돌아갑니다. 주말에도 힘 빠져서 누워만 있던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두 번째는 다리 통증입니다. 다리 통증이 없어졌습니다. 전에는 30분만 서 있어도 종아리에 피로가 굉장히 쌓여서 다리가 쉽게 피로해지고 아팠습니다. 러닝을 시작한 이후에는 두세 시간 동안 서 있어도 충분히 버틸만 합니다. 특히 제가 가장 체감한 부분은 해외여행을 갔을 때 2만 보에서 3만 보 이상을 3, 4일 정도 진행을 했는데도 종아리의 통증이나 아픔이 거의 없을 정도로 러닝의 효과를 아주 톡톡히 봤습니다. 종아리 쪽 근력이 많이 향상되면서 다리의 피로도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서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는 러닝이 정말 업무할 때 굉장히 큰 변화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입니다. 치킨, 햄버거, 피자, 떡볶이 같은 정크푸드를 먹었을 때 부담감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몸무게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식단은 거의 필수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치킨, 피자, 햄버거 같은 거를 아예 먹지 않고는 살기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칼로리가 높은 음식들을 먹기 전부터 신경이 쓰였는데 러닝을 하고 나서는 이런 정크푸드를 먹는 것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러닝을 하고 나서 기초대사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정크푸드를 먹더라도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조금씩 변화한 게 있고요. 매일 러닝을 하면서 짧게는 5km, 길게는 15km 이상을 뛰게 되면은 러닝으로 소모되는 칼로리가 많지는 않지만 10km 이상 뛰었을 때는 700칼로리에서 800칼로리 정도는 소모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을 먹을 때 있어서 러닝을 시작하고 나서 스트레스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건강검진할 때 생겼던 빨간불들이 전부 없어졌습니다. 제가 러닝을 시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고혈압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체질도 아니었고 평생 고혈압이라는 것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건강검진에서 고혈압이 한번 나왔었고 그 이후에도 고혈압이 쉽게 내려가지 않는 걸 보면서 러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러닝을 시작하고 한 3, 4개월 정도 지나니까 몸무게가 서서히 빠지면서 혈압도 정상이 되고 건강검진할 때 나왔던 간 수치라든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러한 수치들도 전부 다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술, 담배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효과 중에 하나였습니다. 러닝을 계속하다 보니까 술이 멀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그걸 술로 푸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젠 러닝으로 풉니다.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러닝을 하게 되면은 머리가 상쾌하게 비워지고 하고 나면 놀랍게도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술로 스트레스를 풀게 되면은 건강은 기본이고 다음날까지도 정상 컨디션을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흡연을 하지 않지만 주변 러너들을 보면은 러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서부터 담배도 서서히 줄이다 끊는 분도 종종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실 달리기를 시작하기 전에는 살이나 조금 빠지겠지 했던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신합니다. 러닝을 하고 나서 제 삶이 정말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고 여러분도 러닝을 하루 10분만이라도 시작한다면은 에너지, 체력, 건강, 식습관, 심지어는 생활습관까지 전부 바꿔줄 수 있는 아주 접근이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저도 풀코스 마라톤을 충분히 소화할 정도로 많이 뛰긴 하지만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동네 한 바퀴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도 1km에서 2km 정도 되는 거리를 뛰는 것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10분만이라도 천천히 달려보세요. 몸이 먼저 바뀔 것이고 나중엔 인생 전체가 바뀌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